삼각함수에서 백육십구, 백칠십, 백칠십일에서 나온 걸 문자 X 중에서 한 개의 예시 육분의 파이, 즉 삼십 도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자, 한 개 원, 반지름이 일인 단위원의 모든 점들을 그리게 되면 총 여덟 개의 점이 나와. 그래서 피원이 삼십 도, 이게 기준이야. 노란색은 요 X축에 대해서 그림이 나오고, 피원 프라임은 구십 도에서 갔다가 빼기 삼십 도가 돼서 피원 프라임과 피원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될 거야. 자, 그랬을 때 이 보라색이라고 하는 것은 피원 프라임이 기준돼서 요걸 좌우 대칭, 원점 대칭, X축 대칭이 되겠지. 이 부채꼴 시초선에서 시작해서 출발하고 그 점들이 도착점이라 하면 원주에 있는 이 점까지는 부채꼴이 만들어지겠지. 그랬을 때 이 중심각을 볼 건데, 여기에 그리는 것보다는 요 원주 위에 있는 점에다가 각의 크기를 표현하는 게 편할 거야. 하여 피원이 X가 삼십 도일 때 피투는 백팔십 도 갔다가 삼십 도를 빼고 백팔십 도에서 더 더한 게 노란색이지. 피포는 여기가 삼십 도, 여기가 삼십 도니까 플러스 삼십, 마이너스 삼십이 될 거야. 이어서 프라임들은 얘가 구십 도에서 빼기 삼십 도인 것처럼 구십 도에서 삼십 도를 더 가겠지. 얘가 이백칠십 도니까 이백칠십 도에서 이런 쪽으로 가면 더하기 삼십이고 이런 쪽으로 가면 삼십 도를 뺄 거야. 하여 점들에다가 중심각의 크기를 표현하는 게 일 단계. 자, 그랬을 때 실제로 코사인 사인으로 표현하면 그 값들이 x, y 좌표가 될 거야. 반지름이 일일 때는 원주 위에 있는 점의 중심각이 그 각들은 같은 점에서는 각은 같을 거야. 삼십, 삼십, 백팔십 빼기 삼십, 백팔십 빼기 삼십. 즉 뒤에서부터 봐서 각의 크기로 점을 찾고 그 점에서의 코사인은 피투가 X좌표를 뜻하고 사인은 Y좌표를 뜻하겠지. 해서 이 각의 크기로 점을 찾고 코사인은 X좌표, 사인은 Y좌표로 쭉 맞춰지겠지. 프라임들도 똑같아. 각의 크기는 위치, 점을 뜻하고 코사인은 X좌표, 사인은 Y좌표야. 무조건 피원 기준이야. X가 시초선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삼십 도, 이 각도가 기준인 거야, 무조건. 그랬을 때 이 코사인 삼십 도, 사인 삼십 도는 첫 번째 글자 C랑 S만 적는 게 간단하지? 그래서 얘를 씨에스라고 할 거고, 이것의 부호는 무조건 플러스일 거야. 일사분면이니까. 그러면 피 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백팔십 빼기 삼십 도, 백팔십 빼기 삼십 도라고 이렇게 각을 표현하지만 실제로는 찾는 게 노란색이다 보니 이 노란색과 이 노란색은 합동이 되겠지. 하여 이 엑스좌표랑 이 엑스좌표가 길이가 같고 y랑 y의 길이가 같을 거야. 그래서 먼저 코사인, 사인의 길이가 요거랑 같은 건 찾았고, 그 다음에 이 노란색 부호는 얘가 이사분면이니까 x좌표는 음수, y좌표는 양수니 그 코사인 삼십 도, 사인 삼십 도 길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을 곱하고 나니까 얘가 씨에스일 때 마이너스 C 플러스 S가 될 거야. 그런 식으로 이걸 다 해보면 하나씩 하나씩 다 해보면 나올 거야. 결국은 노란색들을 보면 요 길이, 요 길이가 가로 길이 같고 세로 길이가 길이가 다 같으니 다 씨에스 기준으로 씨에스, 씨에스, 씨에스라고 적고 이 앞에 붙는 부호들은 사분면에 따라가. 이사분면은 마이너스 플러스가 엑스와이 좌표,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엑스좌표가 삼사분면, 플러스 마이너스가 사사분면의 부호 따라가지. 하여 반드시 길이를 찾고 그 앞에 부호는 엑스와이의 사분면을 따라가. 위치에서의 사분면. 그래서 원래 처음에 각도에서 봤을 때의 위치야. 프라임 똑같아. 구십 도 빼기 삼십 도는 실제 위치를 뜻하고, 실제 위치 X, 실제 위치의 Y 값을 찾으라는 건데, 이 실제 위치 X좌표, 이 보라색에서 이 길이랑 같은 게 피 원에서는 세로값이지. 즉 얘가 사인 삼십 도가 될 거야. 또한 얘 사인 구십 빼기 삼십 도의 위치 얘에서의 사인은 y를 뜻하는데 그 길이가 얘는 요거랑 같으니 여기서는 x 인 코사인 삼십 도랑 길이 같죠? 해서 얘는 일사분면이니까 플러스 플러스 붙여서 플러스 s 플러스 c 라고 적을 수 있고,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이 보라색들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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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이들이 모두 얘의 세로 사인 삼십 도로 같고, 이 세로 값들은 세로 값들은 이거의 x 코사인 삼십 도로 같을 거야. 자, 그래서 결국은 에스씨, 에스씨, 에스씨를 다 적는데 일사분면이니까 플러스 플러스, 피 투 프라임은 이사분면 마이너스 플러스, 삼사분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, 사사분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어서 얘를 C, 얘를 S라고 하면 탄젠트 삼십 도는 C분의 S가 되고요. 자, 얘 탄젠트 구십 빼기 삼십 도는 요 피 원 프라임의 기울기지. 가로가 S요, 세로가 C니까 S분의 C가 돼서 두 개는 역수관계고, 즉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. 오케이?